전시를 소개한다는 게 좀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참 호기심이 많아요. 그래서 뭐든 새로운 거에 대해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야생초 편지, 그 책을 읽으면서 야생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됐고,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사진을 접하면서 꽃을 많이 찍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요즘에 이제 풍경들, 또 이 약간 그 흑백을 좀 하면서 좀 그 동양적인 느낌도 좀 살리고 싶고, 근데 아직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앞으로 사진을 좀 열심히 찍어보겠다라는 그런 다짐의 일환으로 이번에 전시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전시회 이 제목을 바람이 불지 않아도 꽃은 핀다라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제목을 의아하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그 바람과 꽃이 많은 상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람은 어찌 보면 보이지 않는 거고, 꽃은 보이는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바람은 역경을 의미하고 꽃은 희망을 의미해서 어떤 대조적 그 상징인데, 보통은 바람이 불어도 꽃은 핀다라고 생각을 해서 역경 속에서 꽃이 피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바람이 불지 않아도 꽃이 피는 것은 서로 인연이 없는 듯 하지만 그 속에서 이 관계가 이루어지고 인연이 맺어져서 아름다운 꽃을 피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전시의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전시회를 이제 어떤 한 주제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네 섹션으로 나눠서 분류를 해서 전시를 했습니다. 하나 부분은 약간 꽃을 포함한 이 가을의 색깔, 그걸 상징하는 작품들로 이제 이루어지고, 하나는 이제 그 composition, 그 구성에서 그 약간 그 어떤 풍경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구성을 상징하는 그 섹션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그 지금 말씀하신 풍경들을 다뤘고, 그 네 번째 섹션이 이제 그 흑백 톤으로 그려진, 그래서 네 개 섹션으로 나눠서 전시를 했습니다.
유머, 아니, 그러니까 농담 같은데 저는 이 갤러리 대표 때문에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그 전에는 이제 그룹전 뭐 이런 정도 하고 개인전을 생각을 못 했었는데, 갤러리 대표께서 적극 권하고 또 독려를 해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제 작품을 보면 기뻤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이 사진을 찍을 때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그럼 보통 몇 시간을 걸으면 이제 힘들지만, 카메라를 들고 몇 시간을 이동해도 힘든 줄 모르고 즐겁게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을 보시는 분도 물론 그 느낌대로, 느낌은 개인적이기 때문에 느낌대로 하셔야 되겠지만 저는 첫 번째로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흑백 톤이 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밝은 모습, 아름다운 모습을 찍고 싶습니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금년 8월까지 공직 생활을 해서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주말을 이용해서 사진 여행을 많이 다녔고요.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가까운 지인들하고 사진 여행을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미술, 이제 작품을 포함해서 미술에 좀 관심이 많았는데, 이 화가라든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작업은 많은 전문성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물론 카메라도 깊이로 들어가면 끝이 없지만 일단은 내가 생각하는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은 그림을 그리는 작업보다는 훨씬 수월해서 사진을 접하게 됐죠.
계획은 있으실까요?
이게 저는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같이 이제 사진 취미로 사진에 좀 입문을 하기를 많이 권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100세 인생, 100세 인생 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좀 노후에 여행과 사진은 함께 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여행도 다니고 사진도 찍고 그럴 계획입니다.
계획은 혹시 있으실까요?
아직 구체적인 건 없고요. 좋은 장면을 만나면 그에 따라서 시리즈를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딱 평생에 진짜 좋은 작품 하나를 찍어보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음,
네? 많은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 한 점을 찍고 싶은 게 소망이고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한마디 하신다면.
일단 여기 갤러리가 이뻐요. 그 연말에 다들 바쁘신데 그래도 잠시 짬을 내셔서 다녀가시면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